자, 1, 2학번 권정욱이 이제 학교를 방문했어요. 조금 이따가 같이 저녁 먹으러 갈 건데요. 그 전에 정욱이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크사 1, 2학번이고요. 그리고 서울대 화학부 1호학번이었고, 그리고 지금은 카이스트 대학원에서 석박통합과정으로 연구를 하고 있는 권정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 이제 후배들 우연히 이렇게 같이 만났거든요. 그래서 후배들이 질문을 좀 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좀 학번 차이가 얼마나 나죠? 1, 9학번이에요. 거의 7학번이 차이 나는데, 이제 선배한테 이제 질문 한번 해볼까요?
이제 저희는 대학 진학을 이제 문 앞에 두고 있는데 이럴 때마다 항상 고민되는 게 막 선배들이나 선생님들 말 들어보면 막 어딜 가라, 뭐 어딜 가야 대학원 뭐 좋은 데 간다 이러는데 선배님들 중에 대학원하고 대학교 다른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분들 만날 때마다 여쭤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제 방금 자기소개 하셨을 때 서울대학교 화학부 졸업하시고 카이스트 대학원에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옮겨지게 된 계기나 그 이야기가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어, 이게 뭐, 아니 뭐 스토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데, 뭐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3 때 이제 카이스트랑 서울대만 지원을 했고, 이제 두 개 합격증을 받은 상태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이제 학부를 어디로 갈지 이런 거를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학부 결정하는 거는 뭐 특별한 요인이 있어서는 아니고, 이제 사실 두 캠퍼스 다 가보니까 뭐 서울대 캠퍼스가 뭐 이쁘기도 하고 뭐 그런 것, 사실 두 학교가 둘 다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 그런 뭐 캠퍼스 이쁘다 뭐 이런 걸로 하면서 그냥 서울대에 가게 됐는데, 이제 서울대에서 이제 학부 생활을 하면서 앞으로 어떤 연구를 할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생 때 이제 최은영 선생님이랑 같이 이런 inorganic 쪽, 그러니까 무기화학 쪽을 공부를 많이 했었고, 네, 3년 동안 계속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런 inorganic chemistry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싶다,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죠. 그래가지고 뭐 학부 인턴을 시작한 것도 이제 2학년 2학기 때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거의 한 세 군데 인턴을 했었어요, 연구실을. 그래서 이 연구실 인턴을 하면서 이렇게 다녀봤는데, 이제 사실 inorganic이라고 해도 그 안에서 되게 세부 분야가 많이 나뉘거든요. 근데 제가 관심이 있던 쪽은 을 이제 뭔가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교수님이 서울대에 그때 안 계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관심 있는 쪽이 이제 metalloprotein 이런 부분이었는데 metalloprotein의 그런 액티브 사이트를 뭔가 모델링을 하고 그 모델 시스템을 통해서 어떤 메커니즘을 밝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그 reactivity를 이제 실제로 우리가 재현할 수 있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하는 교수님을 찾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카이스트의 이윤우 교수님이 그런 chemistry를 하고 계셨었어요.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다가 아, 이러면은 이제 내가 관심을 있는 쪽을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게 과감한 선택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서울대 화학부를 졸업을 하고 카이스트 대학원을 간 사람은 사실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 교수님들 반응만 봐도 없었던 것 같고 되게 과감한 선택이었는데 그냥 뭐 그렇게 그냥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아가자라는 마음으로 이제 카이스트로 옮겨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뭐 카이스트로 옮겨가고 뭐 그 뒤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긴 했어요. 뭐 결국에는 지금은 inorganic 쪽을 못 하고 있고 이제 organic chemistry 전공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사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서 그런 지식들을 가지고 또 연구를 하는 것도 되게 재밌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뭐 선택을 단순히 뭐 학교를 바꾸는 게 좋다, 학교를 뭐 중간에 뭐 같은 데로 가는 게 좋다, 뭐 이런 식의 발상보다는 그냥 연구를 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은 그런 쪽을 제일 잘 할 수 있는 쪽을 찾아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그걸 바탕으로 선택을 했던 것 같고 나중에 뭐 그런 선택을 하게 되면 그런 걸로 이제 선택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그럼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그거는. 네.
굉장히 차분하게 잘 설명해 준 것 같아요.
네.
나중에 또 다른 경험했던 인턴 그룹들에 대해서 좀 얘기 듣기로 하고, 네, 현수 또 질문할 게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네.
그래도 이제 KSA가 그 카이스트 부설인 만큼, 물론 이제 그 학부 쪽은 이제 서울대에서 하셨다고 하시지만은 지금 석박 통합을 그 카이스트에서 하고 계신 만큼 그래도 그 카이스트 화학과 쪽에서 그래도 뭐 <laughs> 카이스트 화학과 쪽에 그래도 알고 있는 쪽이라도 어느 정도 좀 약간
네.
연구 분야?
연구 분야나 교수님들 그 소개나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은.
아, 네.
현수가 지금 여러 가지 졸업 연구나 이런 HRP 관련해서 그 카이스트에서 할 수도 있고 지금은 본교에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찾고 있거든, 연구 분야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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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어떤 뭐 관심 있는 세부 전공이나 뭐 이런 게 있나요?
그래서
화학 쪽에서?
사실 약간 물리화학 쪽을 <laughs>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저는 이제 그 어느 과목이든지 약간 좀 거리낌 없이 공부를 했었는데 사실 한국 내에서는 약간 물리가 학점이 좀 짜다 보니까 <laughs> 좀 화학 쪽으로 넘어갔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어디든지 상관이 없이.
아, 물리화학 쪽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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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상관이 없고. 뭐 그냥 제일 잘 아는 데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카이스트의 장석복 교수님 연구실에 소속돼서 연구를 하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그런 그냥 일반 그냥 뭐 학교에 있는 하나의 어떤 교수님, 그러니까 PI가 있는 그런 연구실이 아니라 이제 IBS에 소속돼 있는 연구실이에요. 그래서 저희 연구단 이름이 이제 분자활성 촉매 연구단이라고, 이제 총 이제 크게는 세 분의 교수님이 이제 연관되어서 장석복 교수님이랑 그런 다음에 홍승우 교수님 그리고 백무현 교수님, 이렇게 크게 세 분의 교수님이 연관되어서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연구실이랑 홍승우 교수님은 정말 실험적으로 어떤 반응을 찾아내는, 특히 뭐 어떤 탄화수소, 뭐 실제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올레핀이나 알카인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뭐 요즘 얘기 많이 하는 그런 탄소 수소 결합을 활성화시킨다거나 뭐 이런 부분의 연구들을 실제 실험을 통해서 개발하는 그런 걸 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백무현 교수님 연구실은 아마 물리화학 관련 관심이 있다 그랬으니까 조금 연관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 연구실은 여러 이런 organometallic을 이용한 바탕으로 하는 그런 반응들에 대해서 DFT calculation을 통해 가지고 모델링을 직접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우리 이제 이런 co-work를 많이 하고 있는데, 뭐 저희 연구실이나 아니면 홍승우 교수님 연구실에서 어떤 특정 반응을 개발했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반응이 실제적으로 작동할 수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 DFT calculation을 통해서 메커니즘 스터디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희 연구단은 돌아가고 있고, 그런 다음에 그 이외에 유기화학 쪽에는 뭐 이제 김현우 교수님이라고 이런 chiral 촉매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연구를 하고 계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한승규 교수님, 이거는 이제 제 고등학교 동기이자 대학원 동기인 이제 아마 네, 얼마 전에 왔다 간 그 강규민 학생이 이제 소속되어 있는 연구실인데, 그쪽은 이제 어떤 전합성이라 total synthesis라고 하는 연구를 해요.
얼마 전에 왔다 갔어요.
그래서 뭐 식물이나 뭐 이런 데서 추출된 뭐 여러 가지 되게 복잡한 분자 구조를 가지는 것들을 실제적으로 간단한 전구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합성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의 연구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기화학 쪽은 사실 저도 다 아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전부 다 이야기를 해주기는 저도 물리화학 쪽은 또 잘 뭐 그렇게 막 연관되어 가지고 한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inorganic 쪽 좀 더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제 임미희 교수님 연구실이 있는데, 예, 임미희 교수님 연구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제 그 금속 이온들이 우리 체내에서 특히 어떤 뇌의 뭐 뇌 쪽의 작용에 대해서 그런 부분을 연구를 예, 치매 관련 예, 예를 들어서 뭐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 프로틴이 폴딩 되는 게 misfolding 돼가지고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 그럼 misfolding 되는 거를 어떤 그런 금속 이온들의 컨트롤을 통해서 우리가 막을 수 있겠느냐, 뭐 이런 부분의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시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잘 하고 계세요.
거기도 재밌. 치매 관련된 연구도 금속 이온이 미치는 영향?
임미희 교수님 같은 경우에. 그리고 박기영 교수님이 있는데, 이제 박기영 교수님은 좀 더 inorganic에서 물리화학 쪽에 좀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뭐 organic chemist들이 잘 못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어떤 spectroscopy 이런 것들을 정말 디테일한 spectroscopy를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본, 예를 들어서 되게 organic chemistry에서 되게 많이, 특히 organometallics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반응 중에 하나가 중간에 이제 reductive elimination이라고 해가지고 메탈 중심으로 해서 두 개의 ligand가 붙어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 나오면서 커플링이 되는 그런 반응이 있어요. 근데 그런 반응이 실제로 정말 그렇게 되는지를 spectroscopy를 통해서 본다던가 뭐 이런 식의 연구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박기영 교수님은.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 물리화학 쪽으로 좀 가면은 이제 제 룸메이트, 네, 이 친구도 저랑 고등학교 동기이자 대학원 동기인데요. 이제 차용준 학생이라고 있어요. 그 친구는 이제 이호철 교수님 연구실에 소속되어 있는데, 네, 거기는 이제 real-time 엑스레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엑스레이 결정이라고 하면은 이제 결정이 만들어진 거를 엑스레이 diffraction을 통해 가지고 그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거를 그런 정적인 상태에서 보는 건데, 거기서는 이제 이 엑스레이 diffraction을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뭐 dimeric 아니면 trimeric한 어떤 반응이 어떻게 정말 실시간으로 움직이냐, 이 본드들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는 연구실이 있어요.
거기도 물리화.
거기가 이제 이호철 교수님 연구실이고, 거기도 제가 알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거기도 IBS에 소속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
그 이외의 교수님들은 저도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가지고
김희영 교수님
김우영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네, 거기는 완전 계산화학인데 제가 알기로는 딥러닝 베이스로 해가지고 계산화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계산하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사실 이게 저 같은 경우에도 DFT calculation을 하고 있는데 이런 DFT calculation이나 아니면은 조금 큰 material 계산 같은 경우에는 molecular dynamics라는 다른 계산을 또 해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보면 되게 컴퓨팅 파워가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걸 계산하는 게 힘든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어떤 딥러닝을 통해 가지고 조금 더 일종의 breakthrough를 만드는 거죠. 네, 그런 쪽에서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거기는 이제 회사 쪽이랑도 협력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졸업하신 분이 카카오로 갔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거기 창업을 하셔가지고 네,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또 연구를
창업하시고. 거기도 우리 학교 출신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아, 그래요?
음,
네, 하여튼 그런 쪽으로 되게 재밌게 하고 계시는 걸로 저 같은 층에 있는데 저 잘 알지는 못해요. 근데 선배 중에 한 명이 13학번 정원호 학생이 이제 거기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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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연결을 할 수 있으면 <laughs> 해가지고 물어보면 좀 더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아이고.
근데 정말 설명을 잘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유튜브 보면 또 그 카이스트 화학과 설명이 좀 있어요. 나중에 시청하시길. <laughs> 잠깐 광고. <laughs>
<laughs> 아, 그리고 그것도 있다. 변혜령 교수님이라고, 네.
어, 맞아. 음, 음, 음.
저랑 같은 층에 있어가지고 이제 빼먹으면 안 돼.
<laughs>
<laughs> 변혜령 교수님이라고 이제 거기는 이제 그 전지, 그 리튬이온 전지 쪽으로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거기 가 있는데 궁금하면 뭐 컨택을 하면은 제가 그렇게 연결을 시켜줄 수는 있어요.
음,
형 교수님이라고 이제 네, 거기는 그 저랑 같은 학번의 조수호 학생이 또 있으니까 또 그렇게 연결을 해볼 수도 있고 한번 네, 그렇게 해서 정보를 얻으면 좋을 거예요.
어, 음, 음, 음.
선배들이 이곳저곳에 다 있으니까.
오, 그래.
<laughs> 네.
정말 많은 정보를 준 것 같아. 음.
네.
자, 서울대에서 수강했던 교과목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이제 사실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바로 들어가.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좀 교육 과정이 많이 바뀌었는데 서울대 화학부 기초 필수 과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기화학 1, 유기화학 1, 2 이렇게 있고, 그런 다음에 무기화학 1이 제 기억상에는 필수였던 것 같고, 그런 다음에 특이하게 물리화학이 1, 2, 3 해가지고 세 과목을 들었어야 됐어요. 그리고 생화학 과목, 기초생화학이라는 과목 하나랑, 그런 다음에 기본적인 전공 실험들 이렇게 해가지고 수업이 있었고, 그 이외의 전공 과목으로는 되게 이제 대학원 것까지 해가지고 여러 개를 들었는데, 뭐 아까 무기화학 1은 필수였지만 무기화학 2는 필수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무기화학 2도 듣고, 그 다음에 분석화학도 듣고, 그 다음에 또 그 이외에 되게 많은 수업들이 있어요. 뭐 물리유기화학, 유기금속화학, 화학결정학, 신경화학, 양자화학, 계산화학, 뭐 하여튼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런 다음에 인턴, 학부생 인턴으로 이렇게 학기 중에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해서 학점을 3학점을 또 줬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제 기억상으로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화학 전공학점 78학점 들었네요. 그래서 120 몇 학점이 이제 그거고요. 그 졸업 요건이고, 그런 다음에 화학부 전공을 심화 전공을 하게 되면 60학점을 들으면 되는데 18학점 오버해서 들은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졸업을 했습니다. 네.
대단하다.
<laughs>
<laughs> 그 다음에는 인턴, 세 번의 인턴을 경험했는데 그 인턴 경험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은 제일 처음 인턴을 시작한 거는 2학년 2학기였어요. 그래서 이게 인턴을 보통 학부 3학년 정도 이상 돼야 진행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연구 경험을 쌓고 싶어서 인턴을 2학년 2학기에 진행을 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서울대 화학부 이동환 교수님 연구실에서 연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연구를 했던 거는 이제 메탈 에 바인딩 할 수, 특정 메탈에 바인딩 할 수 있는 ligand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이제 원래 biphenyl moiety를 가지고 있는 ligand였는데 메탈 바인딩이 되게 되면은 전체적인 구조가 rigid해지면서 이제 fluorescence 형광이 나오게 되는 그런 식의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특정 메탈을 sensing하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연구를 했습니다.
오,
그래서 2학년 2학기 때 그런 실험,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그때 당시에 특정 메탈에 대해서 제 기억상으로는 이제 징크 이가, 아이언 이가에 대해서 그런 특정한 형광 발현을 확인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런 연구를 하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명체 시스템에서 이런 금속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제 한 학기 쉬고 3학년 2학기 때 송윤주 교수님 연구실에 들어가게 됐는데, 이제 거기서는 어떤 연구를 했냐면 이제 이런 biological system에서 metal center를 통해서 여러 반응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반응들이 일어날 수 있는 metal active site를 저희가 인공적으로 특정 protein에다가 도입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는 연구실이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했던 연구는 bipyridine ligand를 도입을 해서 이제 원래 bipyridine moiety는 일반적인 amino acid에 없는 moiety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bipyridine moiety를 인공적으로 protein에 도입을 하고 그 bipyridine의 metal과의 interaction을 통해 가지고 protein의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때 목적은 결국엔 뭐였냐면은 biological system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function을 하는 protein들이 이렇게 전체 클러스터를 형성을 해가지고 일련의 chemical process를 한 번에 진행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걔네들의 이제 binding은 결국엔 protein protein 사이의 interaction을 조절을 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건데, 그 일반적인 amino acid residue를 통해서 그걸 컨트롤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대신에 저희는 하려고 했던 게 이런 metal에 binding할 수 있는 사이트를 도입을 함으로써 저희가 연결하고 싶은 protein을 단순히 metal coordination을 통해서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라는 게 목적이었고, 그거의 초기 연구로서 특정 하나의 단백질, symmetric한 뭐 이제 특정 point group을 가지고 있는 symmetric한 단백질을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를 형성을 해보자 라는 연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런 연구가 계속 진행이 돼서 작년에 Nature Communication에 이제 발표가 됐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중간에 또 이제 조금 더 큰 시스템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제 신경화학 연구실이라는 데 인턴을 한 3개월 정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거기서는 어떤 연구를 하냐면 우리 뇌에서 어떤 시그널들이 어떻게 전달이 되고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어떤 느낌, 예를 들어서 뭐 배가 부르다는 느낌은 어떻게 우리 뇌가 느끼느냐, 뭐 이런 전체적인 뇌 네트워크를 뇌 지도를 만드는 일종의 그런 연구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그 연구를 돕기 위한 하나의 연구가 있었어요. 그건 뭐였냐면은 단순히 보통 그 뇌에서 어떤 신경이 연관된 신경을 찾는 방법이 GFP라는 fluorescence protein을 이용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단순히 confocal microscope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하는 거는 시그널이 좀 약해서 힘들고, 그런 다음에 그거는 뇌 자체의 절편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XY, Z축이 있으면 XY에 대한 정보는 남아 있는데 Z축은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그거를 완전히 얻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연구를 했냐면 뇌를 조직 자체를 투명화시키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팽창시켜서 바로 3D imaging을 할 수 있는, fluorescence imaging을 할 수 있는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런 연구들을 통해서 되게 많은 경험을 했었죠. 근데 뭐 결국에는 지금은 그거와는 전혀 다른 또 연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때 경험이 되게 지금 연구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3번 정도의 인턴 경험이 있었습니다. 네.
빨리 후배들한테 얘들 안녕 한번 해줘.
아이, 모르겠네. <laughs> 미치겠다.
이 정도. 그러면 이거는.